2차전지 포스코홀딩스 지금부터 크게 갑니다. 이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개인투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 2차전지 포스코홀딩스 지금부터 크게 갑니다. 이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저희 수익맨 채널의 이 영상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수익맨 채널은 최근에 가장 핫한 섹터와 거기에 대한 관련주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그 종목에 대한 매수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그 종목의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채널들과는 좀 차별화된 그런 컨텐츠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응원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가 이제 상승할 만한 첫 번째 어떤 부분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냐, 바로 중국의 경기부양책, 이 부분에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중국의 경기부양책을 봤을 때 가장 이제 큰 목표가 뭐냐, 2024년도 경제 성장률을 5% 유지를 하는 것이고, 자, 내년에도 경제 성장률을 이 정도 수준으로 유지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중국 경기부양책의 목적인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2천조 이상의 자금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 규모 또한 계속적으로 증가되고 있는 그런 이제 흐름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2008년도 때 금융위 당시에 4조 위안 정도 자금을 풀었는데, 자, 이번에는 그 이상을 풀 수도 있다라는 그런 예상치들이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11월 5일 날 미국 대선 결과 나오는데, 이 결과에 이 염두를 두고 또 어느 정도 지금 중요한 부분들이 좀 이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지금 굉장히 부양책을 크게 실시를 하면서 경제 성장률을 좀 확보를 할 것 같은데, 근데 대부분 중국의 경제 성장률을 보시면 지방 정부의 인프라 투자, 요것으로 성장률을 좀 끌어올리고 했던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 경기 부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인프라 투자다. 이렇게 지방정부의 인프라 투자다라고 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당연히 이제 철강이라든지 또는 뭐 건설 기계라든지 인프라 투자를 하기 위한 그런 이제 원자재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중국의 최근에 철강 생산량의 추이를 보시면 2005년도부터 해가지고 2020년도까지 중국의 철강 생산이 굉장히 크게 늘었습니다. 자, 전 세계가 다 중국의 철강으로, 중국의 값싼 철강으로 다 이렇게 또 피해를 많이 봤죠.
근데 이제 최근에 2023년도, 2024년도 들어가지고 굉장히 크게 줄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2024년도 들어가지고 중국의 철강 생산량이 굉장히 줄어든 그런 모습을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중국이 최근에 이 경제를 성장시킨 부분에 있어서 이 환경 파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심각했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환경 규제나 이런 부분들을 좀 강화를 하게 되면서 중국의 철강 생산을 좀 크게 줄이는 그런 흐름이 좀 이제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흐름을 보시면 경제 성장률을 좀 5% 확보하기 위해서는 인프라 투자가 필수적인데, 인프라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철강을 좀 많이 생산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철강을 투입을 해서 인프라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철강을 줄이게 되면 그러면 뭐 우리나라의 이 철강을 수입을 해서라도 어느 정도 인프라 투자나 이런 부분들을 좀 적극적으로 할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중국의 이 철강 생산량이 좀 줄어들면서 우리나라로만 유입이 안 돼도 그나마 좀 괜찮은 흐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중국이 자국의 철강보다도 우리나라 철강 쪽으로도 어느 정도 수입을 할 가능성, 예, 가능성입니다. 예, 가능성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철강 생산량이 이렇게 좀 확 줄어든, 환경 규제 때문에 확 줄어든 요런 흐름을 좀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이다라고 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포스코홀딩스 하면 사실 뭐 철강 부분도 있겠지만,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저 중국산 이 값싼 철강들 때문에 그렇게 철강 쪽에서는 그렇게 힘을 못 내고 있죠. 그래서 최근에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차전지 쪽으로 해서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포스코홀딩스는 음극재와 양극재, 요것을 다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회사다라고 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만드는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제가 좀 찾아왔는데, 자, 포스코홀딩스의 이 원료는 이렇게 확보한다고 합니다. 음극재 중에서 인조흑연의 원료로 콜타르는, 원료용 콜타르는 제철 공장에서 발생한다. 그리고 양극재 원료인 리튬 니켈은 해외 광산 염호 개발을 통해서 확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2차전지는 이제 음극재, 양극재, 분리막, 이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전해질까지 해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음극재를 만드는 원료인 콜타르도 포스코홀딩스에서 생산이 가능하죠. 제철 공장에서 발생을 한다고 하니까요. 자, 그리고 이제 양극재 원료인 리튬이나 니켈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아르헨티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투자를 해놨죠. 그렇기 때문에 음극재와 양극재 둘 다 좀 이제 만들 수 있는 그런 원재료를 좀 이제 확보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가공을 합니다. 콜타르는 뭐 이렇게 MP에서 뭐 이렇게 침상 코크스로 뭐 가공을 하고요. 그다음에 뭐 두 번째로 뭐 리튬 광산과 염을 획득한 원료는 포스코 리튬 솔루션에서 수산 리튬으로 가공하고 뭐 이렇게 뭐 가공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양극재, 음극재는 포스코케미칼에서 이렇게 생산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포스코 그룹은 폐배터리 속 원료를 추천해서 재활용하는 기술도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 철강 기업이었지만 이제는 완벽하게 이 2차전지 value chain을 좀 이렇게 만들어낸 그런 이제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명실상부 2차전지 기업으로 좀 우리가 봐야 될 그런 이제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 이번에 큰 호재 뉴스가 하나 떴죠. 바로 이제 아르헨티나에서 이 수산화 리튬 공장 관련해서 준공을 했는데 이게 굉장히 큰 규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국내 기업 최초로 해외 리튬 염호에서 좀 이제 생산을 한다고 하고요. 연간 2.5만 톤 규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기차가 약 60만 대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규모라고 합니다. 굉장히 큰 규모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수산화 리튬은 전기차전에 탑재된 2차전지 소재 핵심인 양극재의 주 원료다. 25,000톤은 전기차 약 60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양이다. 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국내 기업 최초로 해외 리튬 염호에서 수산화 리튬 생산 체계를 이제 구축한 것이다. 자, 그럼 이제 포스코 홀딩스는 이제 음극재 원료도 만들고 양극재 원료도 이렇게 만들고 음극재, 양극재 가공해서 다 만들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2차전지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사실 뭐 따져보면 따라올 수 있는 기업이 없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르헨티나 최초의 상업용 수산화 리튬 생산 공장이자 남미 전체에서 단일 기업 생산 능력 기준이 이제 최대 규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 쪽에서 이렇게 신사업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바로 이제 바나듐 배터리 요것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바나듐 기반 배터리가 주목을 받는 건 대량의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8시간 이상 방전할 수 있는 장주기 ESS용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되기 때문이다. 제가 옛날에 이 바나듐 배터리에 대해서 강조를 드려가지고 이제 1M이란 종목을 한번 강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ESS가 특히 이제 장주기 ESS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포스코 같은 경우에도 이쪽으로 진출을 해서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사업으로 바나듐 전해액을 이제 생산한다는 부분을 검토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부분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8시간 방전할 수 있는 요 기술 굉장히 중요한 기술입니다. 전기란 것은 한번 흐르면 계속 이렇게 소모가 되기 때문에 이 ESS, 특히 이 바나듐 ESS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수도꼭지처럼 틀었다 껐다 틀었다 껐다 할 수 있는, 방전했다가 흘려보냈다, 방전했다 흘려보냈다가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저장 장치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에너지 산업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제 산업 부분이 될 텐데, 그쪽으로 포스코 이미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긍정적으로 보셔야 될 것이다 라고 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매수를 해야 될 만한 그런 부분은 이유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차트를 보면서 어떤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또는 만약에 내가 추가 매수를 고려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연봉 차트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포스코홀딩스를 매수하는 부분에 있어서 특히 추가 매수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10년 이동 평균선. 이 10년 이동 평균선을 때리거나 그 밑으로 하회하면 그러면 이제 바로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살짝 하회를 했다 바로 반등하는 흐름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 대부분 이렇게 큰 종목들, 특히 실적이 잘 나오고 우량주에다 큰 종목들은 이 10년선을 이탈하면 그때가 이제 매수 타점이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최근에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2022년도부터 2023년도까지 2차전지 랠리 나올 때 한 200% 정도, 250% 정도 상승을 하고, 지금은 거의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 58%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좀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딱 매수 타점 딱 나오죠. 바로 32만 9천원. 자, 32만 9천원에서 매수 타점 잡았는데 왜 그러느냐? 여기 두 번째 변동성 라인과 그 다음에 첫 번째 변동성 라인 이 사이에서 4등분선을 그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절반 라인 요 밑에서부터 매수를 들어가면 충분히 괜찮은 흐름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주봉상 흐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봉상의 흐름도 밴드 사이 이렇게 이제 줄을 그어 보면 이렇게 매수 타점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 32만 9천원, 33만원 구간에서 매수가 가능하다는 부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흐름을 보시면 이렇게 밴드 하단 이탈했다가 밴드 상단 때리고 다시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과매도 구간도 좀 이제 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지금도 매수하기에 적합한 그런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점 대비 50%나 넘게 하락하는 자리입니다. 저는 충분히 부담 없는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1차 매수를 고려하거나 또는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33만원, 33만원 자리에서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포스코홀딩스, 자, 33만원 이렇게 매수를 해보시라 말씀드리겠고, 자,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이 지금 현재 100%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운영하고 있고, 여러분들 개인정보는 필요가 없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수익 추천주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성과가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최근에 이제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넥스턴 바이오 추천 들어가지고 상한가 갔죠? 오늘 또 급등했습니다. 요거 제대로 먹으신 분들은 50% 이상의 수익이 단 며칠 만에 이렇게 발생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YC, 자, YC 또 추천드렸죠. 24일날 추천드렸, 오늘 또 급등했습니다. 한 6, 7% 정도 또 이제 급등해가지고 또 이제 좋은 수익이 났고요. 뭐 그 다음에 그 외 등등 많은 종목들 추천 들어가지고 좋은 수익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종목씩 이렇게 이제 종목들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형제엘리트도 뭐 나름 괜찮은 수익이 났고요. 뭐 그 다음에 뭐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오늘 또 급등했죠. 네, 제가 이제 추천드린 구간에서 매수했으면 지금까지 홀딩했다고 치면 거의 한 50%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10월 달도 승률이 거의 한 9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 나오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컨텐츠로는 이렇게 장시하기 전에 이렇게 제가 미국장 흐름이랑 그 다음에 시간의 특징주들, 그 다음에 요렇게 시장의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이렇게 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특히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뭐 다른 거 볼 필요가 없이 이렇게 제가 박스 쳐드린 요런 종목들만 눈여겨 보시더라도 사실 제가 봤을 때 승률을 굉장히 높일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 저 오늘 이번에 에이직랜드 급등했죠. 네, 에이직랜드 급등했고, 뭐 그 다음에 뭐 SK 이터닉스도 이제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 뭐 보시면 유니온, BHI, 우진엔텍, G2파워도 급등했죠. 자, 이런 식으로 YG 플러스 급등했죠. 자, 이런 식으로 종목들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장시하기 전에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 싹 다 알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주간 캘린더라고 해가지고 이번 주에는 어떤 일이 있는지, 어떤 부분들을 뭐 발표가 있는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관련된 종목들 이렇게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그 외 등등 슈퍼개미들의 기법 강의라든지 뭐 수익 인증이라든지 검색기 강의라든지 뭐 다양한 컨텐츠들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설치하셔가지고 좋은 정보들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설치 방법은 간단합니다. 설치 방법은 여러분들 댓글창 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죠. 요 링크를 터치하시면 30초 만에 어플리케이션 설치가 가능하니까 터치하시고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포스코홀딩스는 33만원 밑으로 해서 매수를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2차전지 흐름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2차전지 보유하고 계신 우리 투자분들은 꼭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익!